혹시 샌프란시스코 조약이라고 알아요? 어, 공부 많이 했네. 무슨 말인지 알죠?
높다 그랬는데 땡! 우리 옆에! 네. 안녕하세요. 독한티비 시청자 여러분. 독도사랑운동본부 연예인 홍보단 독도패밀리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아나운서 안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제가 방송을 진짜 오랜 시간 꽤 많이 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또 설레이고 떨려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지금 흥분이 되는데 좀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독도에 대해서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독도의 모습은 아마 좀 생각이 나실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정확한 정보나 그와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는 선뜻 생각이 나지 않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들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립초등학교이자 독도를 수호하는데 앞장서고 있는 그야말로 아주 훌륭한 분들입니다. 우리 영훈초등학교 학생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laughs> 보기만 해도 정말 든든합니다. 아, 우리 미래의 주역들. 오늘 여러분이 이 독도에 대한 궁금한 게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질문 공격을 퍼부어줄지 그래서 벌써부터 좀 살짝 두려워지는데요. 이 질문 공격을 막아주실 분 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자 독도 전문가이신 독도사랑운동본부 자문위원이시지요. 우리 세종대학교 호사카 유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일본에서 살았던 기간보다 한국에서 살고 있는 기간이 훨씬 길어졌어요. 현재 한국 사람이고 이름만 일본 이름을 쓰고 있어요. <laughs> 이상. <laughs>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토크쇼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어떤 친구가 질문 줄까요?
독도 특산물이 아닌데 왜 일본에서는 독도빵이랑 독도 쌀을 특산물로 파는 거예요?
그거는요, 일본 전체에서 팔고 있는 것은 아니고 오키섬이라고 그래. 오키의 그 아래에 있는 그 시마네현 홍보하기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 다른 데서는 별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홍보용으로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한 부분일까요, 교수님?
예.
전혀.
어, 아, 사실 그 우리 그 시민단체가 많아요. 한국에도 독도 만두라든가 그런 거 많이 그 만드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한국 안에서 그런 거 만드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일본보다.
아니 뭐 사실 한국에서도 다양한 국적의 어떤 그런 간식거리들, 음식들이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렇게 좀 가볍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독도는 한국 땅이니까요. 그죠? 네. 자, 질문에 좀 답변이 됐길 바랬고요. 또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라는 거에 역사적인 증거가 몇 개가 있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대표적인 거 먼저 이야기를 할게요. 세종실록 지리지라고 알아요? 예, 그거 유명하죠. 세종실록 지리지가 혹시 몇 년도에 쓰여졌는지 알아요? 어, 천사백오십사 년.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은 독도가 우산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산과 물은 두 섬은 울진현의 동쪽에 있다. 독도하고 울릉도는 울진현에 속한다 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옛날에부터 독도를 울진현에 속하는 우리나라 섬, 그렇게 나와 있어요. 굉장히 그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샌프란시스코 조약이라고 알아요? 어, 공부 많이 했네. 샌프란시스코 조약에서 한국의 영토가 새롭게 결정되는데 독도는 한국 영토, 이런 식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반대하는 나라가 어디냐? 일본만. 사실상 일본도 샌프란시스코 조약이 결정됐을 때는 동의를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사월에 나온 마이니치 신문이 일본의 외무성하고 함께 지도로 냈어요. 그것을 보면 독도가 다케시마라고 나와 있는데 완전히 한국 영토로 그렇게 경계선을 그었습니다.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하고 외무성이. 그러니까 일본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샌프란시스코 조약에서 독도가 정확하게 한국 영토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 이후에 딴소리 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도가 일본 영토라고. 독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해가 돼?
네. 독도랑 울릉도가 그 부모님이랑.
사실 그 독도가 생긴 것은요, 사백육십만 년에서 이백오십만 년 전쯤에 독도가 먼저 생겼어요. 울릉도가 아니에요. 예, 그거 알아야 돼.
아, 그럼 독도가, 독도가 부모님이에요?
독도가 부모예요.
와, 독도가 부모님이래요.
그러니까 독도는 위에 이렇게 두 개 조그맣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그 아래에 있는 해산은 엄청나게 커요.
네.
독도가 부모이고 그 다음에 울릉도가 연결되어 있어요. 독도하고 울릉도는 그 아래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게 가족이야. 그러니까 독도가 부모님이고 울릉도는 아들이, 아들은 딸이야.
울릉도가. 어.
<laughs> 그런 이야기예요.
<laughs> 그러면 여기서 깜짝 퀴즈 한번 내볼까 봐요.
아, 네.
독도의 지금 높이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얘기를 했잖아요. 이 뒤쪽에 보면 숫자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있습니다. 상품 드립니다. 상품 독도 과자 박스 드릴게요. 독도의 높이는 몇 미터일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천이십오? 땡! 알겠어요, 우리 친구. 구십일 미터? 아까 되게 높다 그랬는데 땡! 우리 옆에. 네.
이천이백이십팔 미터.
맞아요. 독도. 자, 이천이백육십팔 미터예요, 여러분. 보여지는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나 될까요?
아, 보이는 부분만으로 하면 서도는 일단 이야기할게요.
네.
네, 백육십 미터. 돈도가 작아서 백 미터 정도. 돈도가.
음, 그러니까 그 밑으로 어마어마한 높이의 네, 해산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또 다음 질문. 아, 네.
일본은 언제부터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주장했나요?
역사적으로 일본인들이 독도가 일본 영토라고 주장한 것은 천구백오 년입니다. 시마네현 오키섬에 독도를 편입시키면서 그때부터 독도는 일본 영토가 됐다. 그 이전에는 독도가 일본 영토라는 주장이 없어요. 어, 일본 거짓말을 말하고 있어요. 어.
문제를 내면 여러분이 맞추시는 거고요. 맞춘 사람이 룰렛을 돌려서 여기서 나오는 상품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독도를 조선시대에 뭐라고 불렀을까요? 음. 오케이, 맞췄어요.
와, 나오세요. 해주세요. 자. 아, 다음 문제 내주시죠.
다음 문제요.
<laughs> 네.
왜 일본은 천구백오 년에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예, 거기. 저 약간 옛날에 조금 전에 이거 유행했는데, 음. 어, 오케이. 다케시마 반대로 말하면 맛있겠다.
주세요. 또는
어떤 면에서 우리나라에게 중요한가요?
어업 때문에 대단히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군사적인 이유예요. 독도는 동해의 한가운데 있어. 일본이 독도를 노리는 이유도 군사적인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러일 전쟁이라고 알아? 러일 전쟁 때, 자, 그때 독도 앞바다에서 마지막에 일본은 러시아 발틱 함대를 완전히 격파시켰어. 당시. 그때 독도를 기지로 사용했어. 그러니까 그때 독도를 기지로 사용하고 싶어서 일본은 천구백오 년에 독도를 일본에 비밀리에 편입했어. 그래서 일본이 보는 눈은 독도는 군사기지라고. 우리로서도 독도가 동쪽에 가장 끝에 있기 때문에 독도를 지켜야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는 거야. 일본 사람들이나 바다의 세력은 먼저 독도 얻고, 그 다음 울릉도 얻고, 그 다음 한반도, 중국, 이러한 생각이 있어. 그 입구에 있는 독도 지켜야 되는 거야. 독도는 우리 영토, 한국 영토 이를 뿐만이 아니라 지켜야 되는 땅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일본은 왜 옛날에 강치를 많이 잡은 거예요?
아, 그렇죠.
아, 네.
일본은 독도에 있는 간치를 멸종시켰어. 진짜 독도가 일본 영토이면 거기에 살고 있는 그 간치라든가 동물을 절대 멸종시키지 않아. 자기 땅이면 간치를 그렇게 멸종시켰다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절대 독도는 일본 땅이 아니었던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저희는 독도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나요?
일본의 주장, 독도가 일본 영토라는 주장이 왜 잘못되어 있는지 먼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음.
그리고 독도 가는 거야.
어, 독도 가서 독도 잘 보고 독도 사랑해야 돼.
음.
어.
저는 사실 우리 학생들이 이미 독도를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냐면 네, 기부도 하고 있고 독도 탐방도 하고 있고 또 오늘처럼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독도에 대한 궁금증도 지금 이렇게 여러분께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질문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좀 뿌듯하고 여러분들 지금 정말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또 더 힘내서 더욱더 네, 잘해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여러분들 중에서 누가 진짜 미래에 정말 독도를 지키는 일에 앞장서서 그 하는 사람이 되는지 정말 모르거든요.
그렇죠.
예.
네. 뒤쪽에 제가 숫자가 쫙 써 있어요. 그렇죠? 천이백육십팔이라는 숫자는 독도의 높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앞에 쓰여져 있는 천이십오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숫자일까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우리 친구.
아, 독도의 날 날짜.
맞았어요. 나와주세요. 아, 과자 한 박스. 저거 세 개 다 아는 사람 있어요, 혹시? 오! 우리 까만 마스크 쓴 친구. 네.
일단 구십일은 섬이고요. 사형, 이사형.
자, 구십일이 섬이라는 말이 뭐죠? 정확하게? 어, 네.
음.
사형, 이사형은 독도의 우편번호고 울릉도에서 독도까지의 거리가 팔십칠 킬로미터.
네. 네. 오, 좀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 와, 나오세요. 자, 우리 친구 그냥 가기 미안하니까. 네. 네, 네. 자.
세 번 다 강의였어요?
자, 오늘 정말 뜻깊은 시간 우리 학생들과 함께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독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한번 한번 소감을 좀 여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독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고 이제 여러 독도의 의미와 그리고 독도의 면적 같은 것도 알게 돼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음.
어, 설명이 귀에 쏙쏙 들어왔고 꼭 독한티비 유튜브 채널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이
오!
음.
자, 우리 교수님은 어떠셨어요? 우리 학생들하고 함께 이런저런 얘기 좀 나눠봤는데, 네.
아, 예. 굉장히 에너지가 너무 넘쳐서 굉장히 부러웠어요.
네.
저로서는. 예. 아, 앞으로 미래가 굉장히 밝다. 여러분들의. 그렇게 감동했습니다.
저 또한 오늘 이 시간이 사실은 아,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만큼 제가 독도에 관심을 많이 안 갖고 있었구나 조금 반성하게 됐고, 또 독도는 절대로 다른 어떤 나라에게도 빼앗기지 않겠구나라는 어떤 든든한 마저 오늘 느낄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우리 독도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영원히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네, 이 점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독도는 한국 땅 외치면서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독도는
이번 강의를 통해 가지고 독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일본이 자꾸 우리 땅이라고 왜 우겼는지 궁금증이 다 해결됐던 것 같아요.
독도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독도 사랑 운동도 실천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독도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좀 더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지켜야 될 것 같아요.